우리 협상을 하자. 그러면서 캘리포니아로 와. 그러면서 거기서 소장을 딱 주는 순간 캘리포니아에서 소송이 시작이 됩니다. <laughs> 이 사건이 이제 애플 소송에도 그랬지만은 캘리포니아 주가 달랐고 텍사스 주가 달랐고, 어떻게 다르냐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특허를 침해한 기업에 좀 더 우호적인 판결을 내리는 곳이었고, 텍사스 주는 특허권을 가진 자가 우호적으로 판결을 내렸던 곳입니다. 그러면은 이 재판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. 우리 협상을 하자. 그러면서 캘리포니아로 와. 그러면서 거기서 소장을 딱 주는 순간 캘리포니아에서 소송이 시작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하는 그런 좀 어떤 문제들이 많아서 뭐 지점을 없앤다는 둥 뭐 이런 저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, 애플에서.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안 가고 협상할 때 일본에서 만났어요. 그 애플이 일본에서 보세요. 그래서 일본 그 애플 본사 일본 지사죠. 거기까지 가고 또 예. 거기서 만나서 한번 하고 한국에서 한번 진행하고 미국은 절대 안 갔었어요.